앞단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할 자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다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약이라고 하면 어떤 계약을 맺는 것을 의미하죠. 또 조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두 당사자 간에 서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기로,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어떤 징벌을 받기로 이렇게 서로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일에 대해서 서로 간의 역할과 또 책임과 의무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그것을 실행해 가는 것이죠. 그 언약을 서로가 지킬 때 그 상대에게 기대하는 것에 대한 그런 만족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은 서로를 유익하게 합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서로의 관계를 특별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약혼이라든가 결혼, 또 자매 결연, 또 입양을 한다거나 후원을 약정한다든가 하는 것들, 이것도 하나의 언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언약하면은 우리 아이들에게 언약하면 무엇이 생각나느냐 그러면 결혼 서약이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잘 그 언약의 개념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특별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서로 신실하게 지켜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약속이 깨지게 되면 이 관계도, 특별한 관계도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 특별한 소유가 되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온 세계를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제사장 민족이 된 것이죠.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약속에 참여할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언약을 맺으시고 언약의 한 당사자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로 그분은 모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보통은 언약을 맺은 한 당사자가 그 언약에 충실하지 못하면 그 언약이 깨어지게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당사자가 그 상대방이 그 언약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오래 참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기 위해서 징벌하시고 그들을 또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으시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 구약의 역사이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 그 언약을 지키지 않는 백성들, 그들을 안타까이 보이시며 참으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매를 들고 그 곤란에 처하게 하기도 하고, 그랬다가 마음을 돌이키면 다시 받아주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그런 역사가 바로 구약의 역사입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일방으로 언제나 틀림없이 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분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철저하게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빈틈없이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가지고 먼저 다가오셨죠. 1절 말씀을 보시면 1절 말씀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 즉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훨씬 이전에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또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인류의 최초의 조상인 그 아담과 또 약속을 맺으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그 호렙산에서 야곱의 후손들과 다시 약속하심으로 부분적으로 성취하시고 그 약속을 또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요단강 동쪽 그 모압 땅의 모압 평지에서 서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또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분임을 보여주는 증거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왔던 중대한 사건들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죠. 먼저 애굽 땅 종살이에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와 이집트 백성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종살이에서 풀어 놓아줬던 것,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광야에서 옷과 신까지도 떨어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게 하신 그 은혜, 그리고 또 그 요단강 동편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그 강력한 군대들과 맞서 싸워서 승리하게 하신 사건들, 이런 그 기적적인 사건들을 시간 순으로 쭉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바를 우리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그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실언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선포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은 그 약속의 대상은 어느 한 사람에게, 특정한 사람들에게 제한되지가 않습니다. 어떤 특권 계층이 누리는 그런 특권이 아니었습니다. 언약에 참여할 자들은 11절에서 13절 사이에 잘 기록이 되어 있죠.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1절부터 13절 시작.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시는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남자들이나 또는 레위 족속 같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한 그 족속들과만 약속을 맺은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에서부터 여성들, 또 객이라고 표현한 이방인들, 나그네들, 그리고 나무 패는 자로 구분한 종 같은 자들, 이 사람들도 이방인들이죠. 네. 이들도 이 언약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언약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모든 그 사람들에게 허락된 약속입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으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친히 하나님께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가슴 두근거리는 그런 약속입니까? 요즘 우리는 매일매일 안타까운 소식을 보고 듣고 있습니다. 미군이 철군하자 탈레반이 빠른 속도로 아프간 정부군을 밀어내고 거의 아프가니스탄 전역을 장악해 가고 있습니다. 한 20년 됐나요? 1996년부터 2002년까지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정권을 차지하고 있었죠. 그때 그 탈레반 하에서 여성들의 인권은 처참하게 유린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다 장악을 하게 된다면 다시금 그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니 이미 그런 일들이 시작되었죠. 부르카라는 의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중에서도 무슬림 중에서도 아주 극단적인 파들이 여성들에게 강요하는 옷차림인데요. 머리에서부터 이 발까지 이렇게 통으로 된 옷이에요. 이렇게 뒤집어 써서 눈, 코, 요 부분만 이렇게 망으로 해서 이렇게 좀 앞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옷입니다. 그 부르카를 안 쓴 여인에게 탈레반 병사들이 총을 쏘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을 매로 매질을 하고 하는 일들, 그런 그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텔레반이 과거에 집권했을 때 여성들은 교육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직장 생활도 할 수가 없었죠. 근데 이제 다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성들과 유아들은 사회에서 철저하게 배제된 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짓눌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언약은 남자나 여자나 어린 아이나 노인이나 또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나 이방인이나 지배층이나 피지배층이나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그런 언약이죠.
이 언약이 바로 구약시대의 관점으로 본다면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허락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붙잡아야 할 내용은 바로 세 번째입니다. 그 언약에 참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죠. 4절 말씀 보시면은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있어요. 좀 잘 이해가 되십니까? 이 말씀을 읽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탁 걸리죠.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실 텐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고 보기를 원하시고 듣기를 원하실 텐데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눈과 귀와 마음을 주지 아니하셨다라고 지금 모세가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그 앞뒤의 말씀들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이스라엘의 책임을 추궁하는 그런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과 귀를 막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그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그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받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지금까지 스스로 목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거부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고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강조한 이후에 이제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좀 짙게 써놓은 구절 있죠? 지켜. 이 지켜로 번역된 원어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최근에 들은 것 기억나시나요?
세심하게 보다 또는 주의를 집중시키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라고 들었죠. 네. 그래서 지켜 행하라라는 말은 주의를 기울여서 그 말씀에 순종하라라는 뜻입니다. 또 마지막에 형통하리라 하는 말, 여기 그 형통하리라에 해당하는 단어는 깨닫다, 지혜롭게 행하다, 신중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면 너희들이 행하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지혜롭게 되어서 번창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그 언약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 바로 그들의 번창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어렸을 적에 부모님 잔소리가 부모님이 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번창을 위해서, 우리의 행복과 우리가 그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철이 들고 나서야 깨달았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는 자식들의 안위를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아버지이시기에 우리와 같은 죄인된 자들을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내어주심으로 그 큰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맞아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은 바로 그 끝을 알 수 없는 그 사랑에 기반한 언약입니다. 그 언약 안에는 어떠한 모략이나 계략이 섞여 있지 않죠. 아주 순수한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이 죄악이 넘치는 땅에 살아가면서 영원한 생명을 잃지 않고 이 삶에서 또 이 세상의 삶을 끝낸 이후에 내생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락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아주 강조하는 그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기억하라, 생각하라, 잊지 말라. 신명기에서 또 여호수아서에서 우리 계속해서 새벽마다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들을 수없이 접해왔었죠.
이 명령을 그토록 반복하시는 이유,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저버리고 가나안 족속들의 그 농경 기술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 숭배를 따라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질투가 발동하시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때마다 그들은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결코 우리에게 해를 주거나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명령을 지켜 순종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와 형통을 우리가 경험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들 각자가 외면하거나 아니면 애써서 무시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찌르고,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내 마음을 돌이켜야 되겠구나, 그렇게 했다가도 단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그 말씀을 외면했던 것이 없는지, 최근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고 기억해내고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과 형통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신 때가 없었습니다. 언제나 신실하시게 그 약속을 이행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위한 그 약속을 하나님만을 위한 것으로 오해했고 그 약속을 때로는 가볍게 여겼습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다른 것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 섬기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한 그 가나안 족속들, 그들의 우상을 받아들이고 그 앞에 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그들에게 주어진 복과 형통을 발로 차버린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우리가 우리에게 늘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 그것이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잊고 살죠.
우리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할 자로 택함을 받고 기뻐하고 감격하던 그 첫사랑, 그 첫사랑을 되찾고 항상 유지하는 삶을 여러분 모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늘 우리의 번창과 평안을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려는 우리의 번창하고 평안을 누리는 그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즐거이 참여합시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주님의 복되신 말씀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며 찬송가 272장 3절 4절 함께 찬송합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보급 헤어나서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불러서 언약 백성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 온전히 거듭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소리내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버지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 그 말씀이 나에게 주어진 것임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그 말씀을 외면하고 무시했던 하나님의 말씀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우리 기억 속에 떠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말씀을 붙들고 기억하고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한 행복과 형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게 놓여있는 죄인들 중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삶은 여전히 이 혼란한 세상, 이 위기 속에 녹여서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풍랑 앞에 두려워 떠는 제자들 같은 우리의 삶, 아버지 그 모든 것이 우리의 교만과 어리석음에서부터 비롯된 것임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내 소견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멀어졌습니다. 아버지, 그것 때문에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곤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줄 아버지 우리가 깨닫습니다. 아버지, 언제나 우리가 번창하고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버지 다시 우리의 마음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마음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아버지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아버지께 기쁨 드리는 자녀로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로 우리의 삶의 형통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며 만민이 부러워하는 자들로 우리 모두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모든 복을 받으며 그 복을 나누는 기쁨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미천한 자들을 아버지와의 언약에 참여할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에 집중하며 세심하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평화와 번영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누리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이끄심을 구합니다. 한 주간의 삶을 뒤돌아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앞에 감사를 드리며 아버지의 자녀됨을 다시 한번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백성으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세워주심을 감사하며 흔들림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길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온전하심과 거룩하심을 우리 삶 속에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